간경변과 파산으로 무너졌던 오십 대 아저씨가 있습니다. 지금은 마라톤 칠백 회 완주를 눈앞에 두고 있죠. 과연 그에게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그는 매일 운동 사천삼백오십 일째의 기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동네 한 바퀴를 걷는 것에서 시작했죠. 간경변과 파산으로 모든 것을 잃었다고 생각했던 그때, 그저 몸을 움직이는 것만이 유일한 희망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작은 한 걸음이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걷기가 뛰기로, 뛰기가 마라톤으로 이어졌죠. 매일의 꾸준함이 기적을 만들었고, 이제 그는 육백구십팔 번째 마라톤을 완주하고 칠백 회라는 위대한 기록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포기하지 않고 매일 꾸준히 해온 것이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당장 시작해보세요. 당신의 작은 한 걸음이 위대한 역사를 만들 수 있습니다.